안녕. 나는 살구야.
왜 하지?
너랑 살 거야. 나는 살구야, 너랑 살 거야. 나는 수박이야, 널 사랑할 수밖에 없어. 참외야, 네가 없으니까 참 외롭다. 나는 살구야, 너랑 살 거야. 난 수박이야, 널 사랑할 수밖에 없어. 나는 참외야, 네가 없으니까 참 외롭다. 음악 주세요.
안녕.
안녕.
나는 살구야.
나는 살구야.
너랑 살 나는
너랑 살 거야. 나는 살구야, 너랑 살 거야. 나는 수박이야, 널 사랑할 수밖에 없어. 참외야, 네가 없으니까 참 외롭다.
안녕.
안녕. 나는 살구야. 너랑 살 거야. 나는 살구야, 너랑 살 거야. 나는 수박이야, 널 사랑할 수밖에 없어. 참외야, 네가 없으니까 참 외롭다. 안녕. 나는 살구야. 너랑 살 거야.
애교쟁이네요. 니엘 군이 진짜.